이번 편은 외모지상주의 4대 크루 헤드들의 힘 분석편입니다. 그들의 힘은 현재 어느 정도이며 그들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지 종합적으로 다루는 만큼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각 헤드들의 소개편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갓독 성요한부터 보도록 하죠. 성요한, 혼자 남은 갓독이 1인 크루로서 남아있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그건 바로 성요한 혼자의 전투력으로도 그는 크루급의 힘을 가졌다는 평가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의 대표적인 재능 일명 카피는 싸운 상대의 기술들을 완벽히는 아니지만 실전으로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학습력을 지닌 능력이며 어떤 기술이든지 직접 겪으면 무조건 복사를 해서 따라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카피 능력을 통해 수많은 기술들을 흡수하여 그는 전투력을 강화시켰죠. 그런 모습의 4대 크루 창시자 종건이 그를 점찍어둔 후보였으며 종건 역시 전투 재능 하나만은 가히 최고라고 평가할 정도. 애초부터 그는 갓독을 배신하는 인물들은 전부 숙청을 해버릴 정도의 실력이었으며 전 갓독이었던 장진혁은 그를 괴물이라고 평가할 정도이고 종합적으로 성요한은 카피를 바탕으로 한 초월적인 소프트웨어와 바스코급에 단련된 하드웨어, 그리고 종건과 중구, 무영석과 싸웠던 숙달된 전투 경험과 잠재력까지 모두 갖춘 4대 크루 헤드급 최상위권 강자입니다. 하지만 그는 미래의 변수가 하나 존재했으니 그건 바로 그의 눈, 시력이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이는 one night 에피소드에서 기정사실화가 됐고 중요한 공격을 할 때마다 공격을 잘못 날리는 연출로 현재 전투력을 너프당한 상황. 그래서 현재 성요한은 의사가 무리하면 안 된다는 말에 일선에서 물러났죠. 이런 모습의 연출은 훗날 아예 성요한이 자신의 시력에 대한 문제를 깨달아서 아예 시력에 의지하지 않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혹은 박형석과 동맹관계인 H그룹의 홍 회장의 힘을 빌려 어머니의 눈과 자신의 눈 대결 순위를 더 빨리 찾는 날이 바로 성요한이 힘을 다시 찾는 날이 아닐까 싶네요. 과거 4대 크루 헤드들 중 최강의 실력자로 성장했으며 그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종건에게 커다란 흉터를 맨 처음으로 냈던 인물 장현. 종건 또한 이 당시에 장현은 헤드들 중 가장 강했다고 그의 전투력을 인정했지만 3년이라는 공백과 타헤드들의 전투력 상승으로 인해 과거만큼의 실력이 나오지 않는 모습. 하지만 장현은 3개월사 편 시점에서 이도규에 의해 한 달 동안 수련을 받으며 진짜 야성의 본능을 배웠고 3년 동안 엄청난 스피드로 성장을 이룬 성요한과 막상막하로 싸우는 모습의 연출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모습의 연출로 봤을 때 현 시점 장현의 전투력은 현재 4대 크루 헤드들과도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실력이지만 4대 크루 헤드들 중 아직까진 약자이며 그럼에도 장현에게 고평가를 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그의 잠재력이죠. 장현의 잠재력은 한 달 만에 성요한의 3년을 잡아먹을 수준이니 그가 엄청난 존재에게 배워 파워업을 하게 된다면 4대 크루 인원들을 씹어먹을 정도. 거기에 호스텔은 다른 크루들과는 달리 밸런스가 정말 잘 맞춰져 있는 수준이라 최원석의 힘 또한 4대 크루 헤드급의 실력이며 퍼블릭 편에서 상석만 좋지 않았을 뿐 은구탱구도 그들의 실력 약간 아래 수준을 가지고 있죠. 아무래도 이번 2개월사 편에서 최원석의 각성을 주로 보여줄 예정이지만 훗날 호스텔의 스파이인 각청호와 팽진양이 왕호춘 의문의 죽음에 대한 떡밥을 풀게 됐을 때 장현의 힘은 한층 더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중 작가님이 말한 왕호춘의 부활은 아마 공영훈이 대체할 것이고 공영훈은 마치 전에 왕호춘이 했던 행세를 하며 그와의 싸움을 준비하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왕호춘의 떡밥은 그에게 갔으며 종건의 실종 역시 전에 왕호춘을 가르쳤던 것처럼 이번에 공영훈을 현재 가르쳐서 성장한 장현과의 싸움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성요한이 눈으로 인해 너프를 먹은 상황에서 4대 크루 헤드들 중 가장 강할 것으로 유력한 후보는 빅들의 큰형님 김기명입니다. 그의 장점은 처음 리더십을 겸비한 4대 크루 헤드급 실력이었지만 현재 바스코와 한신우를 제외하곤 리더십 면에서 그를 따라올 자는 없으며 거기에 실력 또한 교도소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초인 수준의 피지컬을 기반으로 한 MMA를 통해 엄청난 수련을 겪으며 8헤드급 실력을 갖게 됐습니다. 0세대의 정점 및 전설로 불리는 김갑룡의 핏줄로 인해서 천부적인 하드웨어 또한 가지고 있으며 그에 걸맞는 소프트웨어인 grappling 또한 상당한 숙련자로 추정되죠. 이후 1회 3개월사 에피소드가 진행될 때 작중 처음으로 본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비록 과거 종건급의 실력에 해당되는 샤오룽을 이겼지만 샤오룽은 웬만한 4대 크루 헤드급 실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런 샤오룽을 압도적인 실력으로 제압하는 연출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죽일 각오까지 탑재하여 아직까지 그의 본 실력은 다 나오지 않아 그의 힘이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지만 샤오룽 이후의 싸움인 무영석과의 싸움에서 형석에게 유효타를 한 번을 적중하지 못한 것을 본다면 전에 무영석에게 유효타를 적중시켰던 종건과 중구의 실력은 아직까지 따라오지 못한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그런 모습은 카피를 했던 성요한과 힘을 쓰지 않고 풀 전력으로 싸운 서성은도 마찬가지. 거기에 이제 곧 시작될 한신우 구출작전인 1회 3결사 에피소드에서 그의 힘은 다시 한번 1회를 향해 겨눌 것으로 보이죠. 1회에는 통합회장 유진을 후보로 두는 것이 맞지만 그는 전투를 하는 방식으로 크루를 운영하는 것이 아닌 지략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와 제일 연관성이 있는 불명의 VVIP로 대체로 후보를 뒀습니다. 그는 정상회담편에서 본 실력을 살짝 보여줬으며 무의식의 형석을 카피한 노말모드의 형석을 간단하게 제압했지만 당시 형석이 기술을 맞추지 못하여 당황을 한 탓에 틈이 생긴 점과 그 전까지 노말모드의 형석이 딱히 밀리는 묘사가 없는 것을 봤을 때 그도 종건과 중급급에는 해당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와 박만덕은 숨기고 있는 무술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불명의 VVIP는 아무래도 1회의 유진과 연관성이 매우 높은 인물 중 한 명으로 보이죠. 말도 안하고 얼굴도 가리고 있어서 베일에 쌓여있지만 김준구의 후임이라는 썰과 유진에게 S등급을 받은 인물이라는 썰 등이 많죠. 현재 가장 유력한 썰은 그가 유진의 쌍둥이 형제라는 썰이며 유진과 체구가 비슷하고 유진의 정체가 드러났음에도 계속해서 정체가 드러나지 않은 점, 310화에서 김준구가 유진을 보고 얘네들이라고 칭한 점들이 그의 쌍둥이 썰을 뒷받침해주죠. 과연 4대 크루 헤드 인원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